안녕하세요. 화성시 우정읍 조암리에 위치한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장안면 이 차선 도로 접한 자연녹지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위치는 화성시 장안면 사랑리 자연녹지, 개발행위 득하고 토목공사된 임야 오백삼십일 평, 본부지 오백 평, 도로지분 삼십일 평, 일종 근생 허가 득, 토목공사 완료, 매가는 십이억 오천, 평당 이백삼십오만 원꼴입니다. 이 사랑리 토목공사된 자연녹지 토지는 이 차선에서 바로 진입하고 지대는 살짝 높습니다. 현재 일종 근생으로 허가났으나 이종 근생 변경 가능합니다. 마당 넓게 쓰는 제조장, 음식점, 카페로 추천합니다. 장안면사무소 가까운 화성시 장안면 사랑리 토목공사된 자연녹지 오백삼십일 평. 이 물건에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면 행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